인간을 이롭게, 자연을 이롭게. 대한민국의 건강한 먹거리 문화를 선도해온 동아원이 인류 삶의 가치와 행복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최선의 하나를 더해야 최고를 낳는다. 정직과 진심을 최상의 기업 가치로 여기며 1953년 창설된 동아원은 지난 반세기 이상 소비자의 높은 신뢰와 사랑을 받아온 한국의 대표적인 기업입니다. 특히 주요 사업 부분인 곡물 제분 및 사료 사업에서의 성공을 발판으로 선진국형 고부가가치 사업으로 영역을 확대하며 오는 2015년 연매출 1조 원을 바라보는 중견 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현재 동아원이 참여하고 있는 사업은 그야말로 다양합니다. 친환경 유기농 식품 사업과 수입 축산물 유통사업 등 식품 사업과 애완동물 관련 용품 사업 외에 한국 유일의 종합 와인 기업으로 2009년에는 미국 캘리포니아 나파밸리에서 만든 다나 까베르네 소비뇽 와인이 업계 최고의 영예인 로버트 파커 평점 100점을 받은 데 이어 2010년 G20 서울 정상회의 만찬주로 선정되었으며 최고의 슈퍼카 브랜드인 페라리와 마세라티의 수입 판매 사업을 통해 세계 최고의 고객과 시장을 경험하며 글로벌 초일류 기업의 목표에 한 걸음 다가서고 있습니다.
한국의 대표적 제분 사료 전문업체에서 글로벌 기업으로 거듭나고 있는 동아원의 경쟁력은 업계 1위의 연구개발 능력과 강력한 시장 지배력에 있습니다. 동아원의 제분 비율은 약 50만 톤 이상의 생산 능력을 보유한 3개의 생산 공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당진 공장은 제분업계 최초로 공정 자동 제어 시스템을 도입하고 HACCP 인증을 받음으로써 모든 공정을 최첨단 설비로 자동화하여 당사 제품을 타사와 차별화하고 최고 품질의 밀가루를 제공하고자 하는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우리밀, 프리믹스, 메밀 등을 생산, 가공, 유통하며 전체 시장의 약 25%를 점유하고 있습니다. 생산된 제품은 제빵, 제과, 피자 등의 원재료로 국내 주요 식품 가공업체에 공급, B2B 시장 점유율 40%로 확고한 업계 선두를 지키고 있으며 최근에는 B2C 시장으로의 진입을 위해 다양한 신제품 개발 및 기능성, 맞춤 제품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편 국내 동종업계에서 가장 많은 특허 기술을 보유한 R&D의 선두주자로서 프리믹스, 유기농, 활성 밀가루 등 고부가가치 아이템을 확대하는 가운데 중앙연구소의 기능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국내 축산업의 발전과 성장, 중국과 캄보디아를 중심으로 한 글로벌화를 주도해온 동아원 사료사업의 경쟁력은 다양한 제품 포트폴리오에 있습니다. 옥수수, 대두박 등을 미국 등지에서 수입해 200여 종이 넘는 다양한 배합 사료를 가공 생산하고 있으며 국내 사료 시장에서 가장 신뢰받고 있는 브랜드로 인정받기 위해 2008년 HACCP 인증을 획득하였습니다. 2012년 영국 사료 판매 1위 업체인 프리미어 뉴트리션과의 기술 제휴를 통해 양돈 사료와 오리 사료의 품질 기술력을 한층 높이고 경쟁력 있는 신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한편 원료 생산부터 완제품 판매망까지 사료 사업의 전 단계를 수직 계열화함으로써 안정적 공급 및 판매망을 구축, 수익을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21세기 글로벌 시대, 이제 동아원이 새롭게 시작합니다. 창사 이래 사업 성과를 바탕으로 2015년 국내 제분업계 1위, 품질 선도기업 국내 탑5의 사료 전문업체로 자리매김하는 가운데 세계 식량자원 개발과 해외 시장 개척으로 매출 1조 원의 초일류 글로벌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를 위한 미래 성장 전략으로 와인 제조에 첨단 기술을 접목해 포도 재배에서 수확, 숙성, 판매, 유통까지 와인 사업의 전 공정을 관리하고 이력을 추적하는 스마트 와이너리 솔루션을 개발해 세계의 모든 와이너리에 보급함으로써 2015년까지 1,700억 원의 매출을 달성하고 옥수수의 주산지인 캄보디아의 곡물 가공센터를 통해 연간 15만 톤의 사료용 옥수수를 국내에 공급하는 등 공격적인 해외 식량자원 개발로 곡물가 폭등과 환율 리스크 등 외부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국내 곡물자원 안정화에 기여하겠습니다. 또한 당진 고대지구에 6만 평의 해수면을 매립해 건설할 LPG 탱크 터미널 외에 미래 신수종 사업의 과감한 투자와 지속적인 연구개발로 최고의 경쟁력을 갖춘 기업. 더불어 성실과 노력, 창의를 바탕으로 부단히 새로운 것을 추구하는 여성상을 구현하여 국가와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하는 논산 여자상업고등학교를 운영하는 등 고객 중심과 인간 존중, 열린 커뮤니케이션과 열정의 기업 문화로 인류 모두의 삶의 가치와 행복을 실현하는 진실된 기업. 변화에 한 발 앞서가는 적극적이고 주도적인 마인드로 업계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는 글로벌 넘버원 기업이 되겠습니다. 이후 한결같이 지켜온 진심의 전통과 기업 문화로 대한민국 제분 사료 산업의 리더에서 글로벌 초일류 기업으로 향후 100년을 위한 동아원의 항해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